예전에는 침묵이 힘이라고 생각했어. 어떤 일이 있어도 그냥 흘려보내는 게 드라마 같은 상황에 휘말리지 않을 만큼 성숙하다는 뜻이라고 여겼지. 그렇게 스스로를 타이르곤 했어. 적어도 클레어와 있을 때 눈치채고도 모른 척했던 모든 순간마다 그랬어. 클레어는 즉흥적이고 예측 불가능하며 모든 걸 자기 방식대로 하는 스릴을 좋아하는 여자였어. 처음에는 그게 매력적으로 느껴졌지. 그녀의 충동적인 에너지는 내 차분한 성격과 정반대였으니까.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녀의 무모함은 매력적이기보다 잔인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어. 그녀가 주말에 여자 친구들과 여행을 간다고 했을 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그녀를 믿고 싶었거든. 그녀는 요즘 자꾸 거리를 뒀고 일 때문에 기진맥진해서 자기 자신과 연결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지. 나는 고개를 끄덕였어. 그녀가 가방을 싸면서 내 눈을 피하는 걸 모른 척하면서. 속이 뒤틀리는 기분이었지만 참고 넘겼어. 누군가를 의심하기 전에 믿으라는 가르침을 받아왔으니까. 사흘 동안 그녀에게서 제대로 된 연락은 없었어. 단 몇 개의 두루뭉술한 문자뿐. 잘 지내고 있어. 보고 싶어. 사진도 전화도 없었지. 그런데 일요일 늦은 밤, 그녀가 돌아왔을 때는 햇볕에 그을린 피부와 능청스러운 미소, 그리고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들고 왔어. 대부분의 시간 동안 핸드폰 배터리가 나갔다고 했고, 호텔 와이파이가 별로였다고 했지. 그날 밤, 무언가 딱 맞아떨어지는 기분이었어. 아마 그녀의 웃음소리가 어딘가 연습된 것처럼 들렸기 때문이었을 거야. 아니면 내가 재미있게 보냈어 라고 물었을 때 그녀가 눈을 피한 방식 때문이었을지도 몰라. 그래서 나는 평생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을 했어. 그녀의 에스엔에스 임시 저장함을 열어봤지. 거기에 있었어. 그녀의 절친들에게만 공유된 비공개 영상. 그녀와 그녀의 전 남자친구, 은호가 해변에 나란히 앉아 술을 마시며 웃고 있는 모습. 마치 한 번도 헤어진 적 없는 사람들처럼. 나는 멍하니 그 화면만 바라봤어. 손도 떨리지 않았지. 몇 년을 사랑해온 사람이 낯선 사람처럼 느껴지는 게 이상했어. 나는 그 영상을 복사해서 내 휴대폰으로 옮겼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그날 밤도, 다음 날 아침도. 그녀는 내 침묵을 모른다는 뜻으로 받아들였겠지만 그녀가 몰랐던 건 침묵이 항상 약함이 아니라 때론 경고가 된다는 거였어. 나는 침착하게, 체계적으로, 적절한 순간을 기다렸어. 만약 그녀가 게임을 하고 있었다면 나는 더 이상 조용히 믿기만 하는 바보가 되지 않을 거였으니까. 그 다음 며칠은 마치 결말을 이미 알고 있는 영화 속에 있는 기분이었어. 클레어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집 안을 돌아다니며 흥얼거렸고, 내 뺨에 키스를 하고, 커피 마실 거냐고 묻고, 밀린 일을 처리해야 한다고 했지. 그녀의 연기는 완벽했어. 그 영상을 보지 않았다면 나도 그녀를 믿었을지도 몰라. 하지만 그녀의 모든 스킨십은 공허했고, 모든 미소는 연습한 것처럼 보였어. 나는 곧바로 따지지 않았어. 그녀가 안전하다고 느끼는 그 순간, 진짜 모습을 드러내길 바랐으니까. 그래서 나도 연기에 참여했어. 고개를 끄덕이고 미소를 지으며 목소리를 차분하게 유지했지. 하지만 내심으로는 기억과 증거, 그리고 용기를 모으고 있었어. 나는 알았어. 내가 입을 열 때 그 안에는 비명도, 애원도, 혼란도 없을 거라는 걸, 오직 차갑고 날카로운 진실만이 남아있을 거라는 걸. 목요일 저녁, 나는 그녀에게 우리 둘만 저녁 먹자고 했어. 예전처럼, 그냥 둘이서. 그녀는 곧바로 동의했지. 다시 한번 사랑하는 아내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들떠서. 그녀는 예전에 내가 좋아하던 그 꽃무늬 드레스를 입고 나왔어. 우리가 첫 여행 때 그녀가 입었던 그 드레스. 아이러니컬하게도 나는 그걸 바로 알아봤지. 식사가 어느 정도 진행되자 그녀는 여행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어. 해변, 칵테일, 웃음소리. 가짜 열정으로 반짝이는 눈동자. 나는 그녀가 이야기를 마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조용히 내 휴대폰을 식탁 위에 올려놨어. 이게 내가 말한 그 해변이야? 재생 버튼을 눌렀지. 영상이 시작됐고 그녀의 웃음소리가 레스토랑의 잔잔한 배경음악을 뚫고 흘러나왔어. 은호의 손이 그녀의 허벅지 위에 자연스럽게 놓여 있었고 그녀는 웃고 있었지. 그녀의 얼굴은 순식간에 핏기가 사라졌어. 그녀 손에 들려있던 잔이 바닥으로 떨어져 산산조각이 났고 레스토랑 전체가 조용해졌어. 모든 시선이 우리를 향했지. 그녀는 당황하며 말을 더듬었어. 그게, 그게 그런 의미는 아니야. 설명할 수 있어. 하지만 그 말들은 그냥 소음이었어.
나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하지 않았거든. 나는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어. 넌 또 거짓말을 했어. 하지만 이번엔 내가 직접 기록을 남겼지. 몇 년 만에 처음으로 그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 늘 입고 다니던 자신감이라는 갑옷이 산산이 부서졌지. 그녀는 얼어붙은 채로 앉아 있었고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조용히 테이블 위에 현금을 몇 장 놓으며 말했어. 내 식사는 마저 해. 난 다 끝났어. 그리고 나는 걸어 나왔어. 소리 지르지도 울지도 않고 그냥 조용한 결말. 분노보다 훨씬 더 아픈 종류의. 레스토랑 문을 열고 나서는 순간 밤 공기가 유난히 무겁게 느껴졌어. 하지만 몇 달 만에 처음으로 나는 제대로 숨을 쉴 수 있었어. 더는 분노도 눈물도 없었어. 오직 이상하리만큼 평온한 안도감만 남아 있었지. 나는 마침내 가식을 멈췄고 진실은 깨진 유리 조각처럼 우리 사이에 놓여 있었어. 다시는 넘어설 수 없게. 집에 도착해서 나는 조용히 내 물건들을 챙겼어. 필수품 먼저, 그리고 아직도 나에게 의미가 있는 기억들. 우리 결혼 사진 액자는 앞면이 보이지 않도록 엎어두었고 기념일 선물들은 그대로 놔뒀어. 거짓 위에 세워진 삶을 떠올리게 하는 것들은 가져가지 않았어. 그날 밤 클레어는 여러 번 전화를 걸었어. 나는 받지 않았지. 그녀의 메시지들은 사과와 변명, 그리고 어떻게든 다시 해보자는 절박한 약속으로 가득했어. 하지만 배신이라는 건 한 번 겪고 나면 그 사람의 목소리조차 듣기 싫어져. 남는 건 오직 거짓말의 메아리뿐이지. 다음날 아침, 나는 짧고 단호하며 마지막이 될 메시지를 보냈어. 난 너의 진짜 모습을 봤어. 나에게 설명하지 마. 너 자신에게 설명해. 서류는 곧 도착할 거야. 그게 전부였어. 논쟁도, 작별 인사도, 질질 끌리는 결말도 없이. 나는 주방 카운터 위에 열쇠를 놓고 우리가 함께 만들었던 집을 조용히 떠났어. 몇 주가 흘렀어. 친구들은 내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지만 나는 더 이상 할 이야기는 없고 남은 건 교훈뿐이라고 했지. 클레어는 다시 연락을 시도했어. 한 번은 내 사무실까지 찾아와 자기가 실수했으며 아직도 나를 사랑한다고 말했지. 하지만 존중 없는 사랑은 그저 습관일 뿐이야. 그리고 나는 그런 것들에 기대어 사는 삶은 끝냈어.
혼란 이후의 평온은 이상한 방식으로 찾아왔어. 나는 다시 일찍 일어나고 달리기를 하고 내 식사를 직접 준비하기 시작했지. 그녀 없이도 내가 온전할 수 있다는 걸 스스로에게 증명하는 작은 일들이었어. 예전엔 외로움 같았던 침묵이 이제는 평온으로 느껴졌어. 나는 그녀를 공개적으로 망신주지 않았어. 영상을 퍼뜨리지도 않았고 그녀의 명예를 해치지도 않았어. 비록 쉽게 할 수 있었지만 나는 복수보다 존엄을 선택했어. 왜냐하면 때로는 그냥 떠나는 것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선언이기 때문이야. 몇 달 뒤 한 카페에서 그녀를 봤어. 그녀는 고개를 들고 멈추기를, 어쩌면 미소라도 지어주길 바라는 눈빛이었지만 나는 그저 정중하게 고개만 끄덕이고 걸어갔어. 그녀의 시선이 나를 따라왔지. 언젠가 그녀의 거짓말을 참아주던 그 남자를 찾아서. 하지만 그는 그날 레스토랑을 나설 때 이미 사라졌어. 그리고 그는 무너지지 않았어.